대여받은 바디는 알 파이브 받은 것 같습니다. 이사칠공 에프 이 점 팔 지엠 투. 살짝 앞으로 나와주세요. 네, 아, 너무 많이 나오셨어요. 살짝 고개 턱 들어주시겠어요? 아, 손가락 아파라. 너무 익숙하지가 않네 진짜. 백, 사백 에프 사 점 오에 오 점 육. 아, 힘들어. 아, 무거워서 못 쓰겠다. <laughs>
현장에서 할 수 있는 최대한으로 너무 잘 찍으셔가지고 할 말이 없어요.
예. 아, 더 가르쳐주세요. 더 가르쳐주세요. <laughs> 사진기사 김도기입니다. 오늘 알파 Hands-on 제품 체험 세미나에 왔습니다. 대여받은 바디는 알 세븐 마크 포 받고 싶었는데 지금 R 뭐지? 알 파이브였나? 네, 알 파이브 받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사용할 렌즈는 이사칠공 에프 이 점 팔 지엠 투. 아, 확실히 그립감이 다르네. 아, 이게 좀 그립이 좀 컴팩트한 것도 있고. 와, 아이에스오 팔십이 있네. 지엠 투가 고급 라인 아닌가? 시작했다.
모델님께 양해 구하시고 이런 폰 좀 취해주세요.
총 사십 분 참가해서 열 명씩 네 팀이 나누어졌습니다. 일 분간 돌아가면서 촬영을 진행하는 것 같고, 뒤에서 자유롭게 촬영도 가능하고 개인이 한 명씩 일 분 동안 촬영하는 것 같습니다. 익숙하지가 않아, 스튜디오. 촬영해본 경험이 없어가지고. <laughs> 야, 이번에 패션위크도 진짜 그냥 자연스럽게 찍어서 그렇지 사람을 세워놓고 촬영하는 거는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고개를 완전 딱 저쪽으로 쳐다보주세요. 좀만 더 저쪽으로 고개만 한번 더 위에를 봐주시겠어요? 살짝 저, 제 쪽으로 몸 좀 틀어주세요. 고개 좀만 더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? 되게 길게 나오네. 어, 기시구나. 일 분이 굉장히 기네요. <laughs> 어, 어, 한 십 분인 줄 알았어. 너무 길어. 손떨방이 진짜 좋네. 렌즈에도 손떨방이 있는 건가? 없는 것 같은데 느낌이. 이 바디 자체가 그 손떨방이 진짜 정말 좋은 건지. 아, 근데 이 소리가 <laughs> 적응이 안 된다. 조작은 뭐 익숙해지면 괜찮은 것 같은데 너무 작네요. 컴팩트 해가지고. 생각보다 컴팩트 해가지고. 백, 사백 에프 사 점 오에 오 점 육. 아, 힘들어. 아, 무거워서 못 쓰겠다. <laughs> 아우 씨, 바디가 무겁네. 이게 무게에 비해서 그립감이 그렇게 막 좋은 느낌이 안 들어가지고. R 시리즈가 고화소다 보니까 무게가 무거운 건지 한번 찾아봐야겠어요. 저는 그렇게 고화소 바디가 필요하진 않기 때문에. 마크포는 육백육십오 그램, 육십 그램 무겁네. 이제 한 바퀴 돌아서 옆에 스튜디오 왔습니다. 오, 잘 찍으신다. 디렉팅 되게 좋으시다.
예, 그대로 있어주시고요. 살짝 앞으로 나와주세요. 네, 아, 너무 많이 나오셨어요. 살짝 고개 턱 들어주시겠어요? 일 분이 왜 안 끝나는 거야? 어, 끝났다. 아, 손가락 아파라. 너무 익숙하지 않네, 진짜.
던데? 벽을 가지고 그거 되게 좋아하는데 현장에서 할 수 있는 최대한으로 너무 잘 찍으셔가지고 할 말이 없어요.
그렇죠. 예. 네네. 예. 아, 더 가르쳐주세요. 더 가르쳐주세요. <laughs> 더 가르쳐주세요. <laughs> 아, 나도 배우고 싶은데.
다음 김도기님 메인 촬영 진행하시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살짝 이쪽으로 하, 한 걸음만. 네. 살짝 뒤로 이동해. 네, 좀만 더. 살짝 이쪽. 네, 감사합니다. 어, 궁금한 거 생겼다. 궁금한 게 있는데요. 지금 모델 눈 뒤쪽으로 시, 그림자 떨어지잖아요.
음. 어, 네네네네.
저걸 더 진하게 할 방법은 없나요? 으로
조명이 가깝게 가까워지거나 근데 이, 이 상황에서는 안 될 것 같고 나중에 예.
가까워지거나. 네네. 아, 뒤에 또 라이트 쏘고 있어서.
어, 네네. 뒤에 백을 이제 그리고 겹, 겹치게 이제 또 너무 심하게 doubling 나면 안 되니까.
아, 네네. 네네, 그쵸.
어, 근데 그걸 살리고 싶으셨군요.
<laughs> 네. 음,
아예 이제 얼굴로만 가면 되니까 이쪽으로 꺾어서 그 이렇게 꽂아서 내리게 되면은 그리고 그런 경우에는 지금 여기 앞에 여기로 올려서 지금 부드럽게 했던 거를
네. 아, 네네.
디퓨저를 내놨는데
뺄 거예요.
음,
음.
걔를 빼면은 좀 더 이렇게 진한 쨍한 라인이 생기게 되죠.
음, 네네네.
근데 얼굴이 얼굴이 이렇게 다 조금 예, 좀 심하게 진해지니까.
어, 그런 거를 생각하고 떠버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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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이거를 노출을 어느 정도 맞춰서 찍으신 다음에 후반에서 그 부드럽게 만들어 주시면
음, 보정으로 그냥. 네네.
그리고 살짝 버닝해도 되고 어떤 구도에서는 그 그림자가 진짜 매력적으로 나올 거고 어떤 데에선 좀 신경 쓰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가장 플랫한 걸로 해놨어.
음, 네네. 음, 그쵸, 그쵸. 아, 감사.
나중에 설치해 볼 때는 아예 빼고 거기 강하게 한번 넣어보시고 피부 보정을 열심히.
네네. 어, 네네. 아, 옆에 분 렌즈 빌렸습니다. 삼십오 밀리미터 일 점 팔. 음흠. 알파 세븐 알 파이브 고화소 바디 사용해봤습니다. 소니 카메라 처음 써보기도 하고, 아, 묵직하네요. 고화소 바디이고 뭐 다른 알파 세븐 시리즈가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이사칠공을 제가 써본 적도 없고 진짜 안 쓰는 화각이다 보니까 그렇게 됐고, 찍는 것도 중요한데 모델도 <laughs> 중요하다는 걸 또 새삼 느끼네요. 조작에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정신이 없다고 해야 되나? 직관적이지 못해서 해야 되나? 이건 제 문제인 것 같은데, 파일 세팅, 촬영 세팅, 로우 파일로 세팅은 돼 있는데 로우 파일에서 뭘로 바꿀 때 그런 세팅하는 거시. 이게 왜 미디움으로 돼 있는 거지?